오랜만에 또 카메라를 켜가지고 살짝 낯서네요. 하이영, 금손영진이에요. 오늘의 컨텐츠 그것은 바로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콕하면서 굉장히 나가고 싶고 그러시잖아요. 요즘 또 슈펜에서 챌린지를 하나 진행을 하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지친 분들을 위해 힐링을 제공하는 컨텐츠가 있는데 제가 또 그거를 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코로나로 지친 모든 분들을 금손으로 응원해드리기 위해서 슈펜에서 이 흰색 스니커즈를 지원을 받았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생긴 스니커즈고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신묘한 기묘한 슬리퍼, 저희 집 있는 슬리퍼도 스누피랑 스누피 친구 슬리퍼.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니랑 구리를 그려가지고 한번 이 신발을 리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Go!
꿀, 꿀.
일단 뜯어줍니다. 얘는 나중에 다 그리고 나가지고 넣어야 되기 때문에 버리진 않을게요. 이번에 촬영차 제주도에 가가지고 계속 이제 제주도에서 이걸 신고 돌아다녔는데 생각보다 되게 편하고 발도 안 아프고 가볍더라고요. 일단 신발끈을 다 풀어줍니다. 아, 이 신발끈 이렇게 묶여져 있어서 편했는데. 여기가 나니 슈즈, 여기가 구리 슈즈거든요?
물방울이 스며들지 않는 발수강공 소재로 생활방수가 가능하며 얼룩이 덜합니다.
발수 오. 그렇다면은 어? 그래? 여러분 원래 여기에다가 요 방수 그거 스프레이를 한번 뿌리고 하려 그랬는데 그냥 그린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로 뿌리도록 할게요. 안 해도 되겠다. 너무나 광고 같은 멘트였지만 이거는 아니야.
내 이빨은 튼튼해.
여러분 저는 이거를 오늘 다 찍어야지 내일 엄마 아빠를 보러 갈 수 있어요.
영진 렐라는 오늘 이거를 다 끝마쳐야지 엄마 아빠를 보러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완연한 가을 날씨가 되었습니다.
이제 밤에 추워요. 어디 뭐 슬슬 가을 옷을 꺼내야 되는데 아 귀찮아. 아 귀찮아. 그렇게 해봤자 어디 나갈 데도 없어. 야, 예쁜 옷 있으면 뭐하냐, 나갈 데도 없는데 나가지도 못하는데 얼굴 다 가려야 되고.
우선 이렇게 230하고 275 사이즈 신발끈을 제거를 해줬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니 구리 슈즈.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일단 스케치를 해주십시다. 아주 좋은 모델이 눈앞에 있지만 그래도 나니구리의 귀여운 사진을 참고하면 좋겠죠? 이쪽도 똑같이. 그리고 뒤에다가 생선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구리. 구리는 좀 자리가 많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거 여러분, 이거 구리 발바닥이에요. 너무 귀엽죠? <laughs> 귀여워. 뒤에는 역시 송사리. 앞에 요거는 생략해야 됐었어요. 많은 분들이 조금 아이 저건 좀 이러면서 창피하면 어떡해 하는데, 아 잘못 그렸어. 아 반대쪽에다 그렸어. 그럼 여기는 고양이 뒤통수를 그려야겠다. <laughs> 아 이게 바깥쪽이라서 이쪽 그렸어야 됐는데. 좋아요. 그럼 어디 한번 채색을 해볼까요? 여러분, 저번에 제가 그림 그릴 때 물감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24색 아크릴 물감을 또 샀습니다. 너무 좋아! 여기 아주 귀여운 요런 색깔도 있다고요. 하지만 일단은 이걸 먼저 쓰고, 이 아주 귀여운 아크릴 물감 일단 베이스를 깔아줘야겠죠? 왜 여러분 밑그림 잘 그려놓고 채색하면은 망한다는 분 많잖아요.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 일단 난이는 구리보다 흰색이 조금 더 많아요. 그리고 코에 커피를 묻힌 것 같은 색깔이 특징입니다. 일단 갈색, 요 황토색, 검정색, 옐로우, 흰색. 사실 자신이 없습니다. 제가 그 민속촌에서 일하면서 호랑이를 그리긴 했지만 이렇게 귀엽게 그리는 거는 또 망하면 어떡하지? 일단 흰색 베이스를 이렇게 먹여줍니다. 아 그래요. 제가 왜 그거를 하려고 그랬는지 생각이 났습니다. 왜 저 방수 코팅제를 하려고 했는지. 이게 잘 안 먹어요, 여러분. 보이죠? 안 보여요? <laughs> 이게 잘 안 먹습니다. 그래, 그러니 내가 옛날에 말숙이 할 때도 이걸로 했었지. 어떻게 큰일 났다. 벌써 귀찮아. 밝은 색부터 깔아주도록 할게요. 요 색을 깔아줄 때에는 얼룩달룩한 건 괜찮은데 밑에 흰색이 안 보이도록 깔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고요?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그렇게 느꼈어요. 이거 밑에 흰색이 안 보였으면 좋겠다 하고. 난이는 여기에 흰색 요 섬이 하나 있어요. 대충 요런 모양새가 됐습니다. 왜냐면 지금 색깔이 너무 밝아 보이는 이유는 이따가 또 색을 계속 계속해서 올릴 거거든요. 오케이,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오케이. 똑같은 난이가 둘 생겼죠? 이제 여기서부터 얼굴 디테일을 더해줍니다. 보세요. 이렇게 층층 깊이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조금 더 어두운 고동색을 한 번 더 섞어줄게요. 지금 이 색깔로 했거든요. 여기 색깔로. 근데 여기다 고동색을 조금 더 섞어가지고 이 색깔로 한번 잡아주고, 우리 집 난이구리는 치즈냥이가 아닌데 왜 치즈냥이 색이 되고 있지? 약간 이런 느낌. 알죠 알죠? 아 귀여워! 귀여워! 근데 지금 이렇게 두 쌍이 됐고요. 여기 이제 수염 같은 거 흰색으로. 응, 귀여워! 여러분 이렇게 난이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거 조금 더 마르면은 테두리하고, 그리고 일단 여기 송사리를 파란색에다가 흰색을 섞어서 귀엽죠? 지금 조금 어수선해 보이지만 테두리를 그리면은 아주 더 예뻐질 것입니다. 뭐야? 카메라 충전 기다리는 동안 어제 먹다 남은 치킨 먹고 청춘 기록 봤는데 왜 해가 져? 왜 노을이 지고 있지? 뭐지? 다음은 구리를 그릴 것입니다. 아주 아주 귀여운 구리는 베이스가 일단 그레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데이 데이.
구리도 일단 요 황토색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아 그러네. 여기는 구리를 3마리 그려야 되네. 황토색이 많이 필요하겠어요. 왜 구리의 베이스가 검정색이 아니라 회색이 아니라 황토색이에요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렇게 실눈을 뜨고 보면은 구리의 이 까만색 털 밑에는 황토색 털이 있습니다. 이거 너무 강아지인디? 귀여워!
아직 이목구비를 그리지조차 않았는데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이거 봐! 흰색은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귀여워. 네, 지금 구리도 다 그렸고요. 너 부르는 거 아니야. 조금 닮았나요? 너야. 고양이 소리를 내봐. 명명명. 이제 살짝 말린 다음에 선만 따주면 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업, 선 따기. 다 했다. 이제 집 가야지. 어머, 화장품. 어머, 내 얼굴 방수되게 생겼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짜잔! 여러분, 너무 귀여운 나니구리 스니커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엽죠, 구리? 귀여워! 슈펜 파트너스 활동을 하면서 이런 챌린지도 진행을 해봤는데 요 밑에 더보기란에 가면은 5% 할인 링크도 달아뒀으니까요. 많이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추석을 즐기러 송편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